안녕하세요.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저희 아파트 드디어 평택시청에 착공계를 접수했습니다. 현재 사업부지는 철거 및 정지공사 진행 중이며 십일월에 일반 분양 진행됩니다. 저희 아파트는 해당 지역에서 이십 년 만에 지어지는 신축 아파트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사 층, 총 열아홉 개 동 천칠백사십이 세대의 대단지로 지어지는 아파트입니다. 서평택의 랜드마크 프리미엄이 될 아파트입니다. 경기도에서는 마지막 가격인 평당 천백만 원대로 착공 전 일부 세대에 한해 특별 분양을 진행하고 있고 십구 평과 이십오 평, 삼십사 평까지 일 인 가구부터 사 인 가구를 위한 다양한 평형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중도금도 무이자로 진행되고 발코니 확장 비용도 무상으로 지원됩니다. 계약금도 천만 원 정액제이므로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앞으로도 보기 힘들 것입니다. 삶을 더 특별하게 만드는 평택항 오션파크에는 특별한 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. 바로 분리세대가 있다는 점입니다. 삼십사 평형의 일부 세대를 현관문까지 따로 분리를 해서 한 채는 내가 살면서 한 채는 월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서해안 고속도로와 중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연결되고 서해선 케이티엑스, 포승 평택선, 수원발 케이티엑스 직결로 교통이 더 빨라질 예정입니다. 그리고 최초의 십구 평형 공급과 희소가치 높은 이십오 평의 평면으로 미래가치와 환금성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. 또한 평택 포승 비아이엑스 지구의 친환경 미래에 수소 모빌리티 첨단 자동차 클러스터 조성으로 평택 서부권 핵심 거점 지역으로 도약하게 됩니다. 경기도에서는 마지막 기회 꼭 잡아보세요.